반갑습니다. 네이버 카페 미행주를 운영하고 있는 소금인형이라고 합니다. 어, 이번 영상은 상승 확률 높은 유월 이십칠일 스윙 방목매매 네 종목을 예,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포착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 조금 보고 가겠습니다. 자, 일 일 전이죠. 이십육일 날 방목매매 네 종목 예, 올려드렸는데, 폭등을 시작하는 길목을 눌림과 돌파로 직접 개발한 방목매매를 하여 대한민국 수익률 일 등에 버금가는 수익을 내고 있는 투자자와 함께하면 부자가 됩니다. 수익금의 십 퍼센트는 우리 이웃을 돕는 무료 단톡방에 오면 많은 포착 종목과 실시간 리딩으로 저와 같은 수익을 봅니다. 참여할 분은 수익금의 십 퍼센트를 우리 돕기 기부할 분만 톡을 주시고요. 예, 예, 카톡 아이디입니다. 예, 카페명과 닉네임을 얘기하면 초대할 수 없으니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댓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소중한 수익 감사합니다. 제대로 된 투자 방법을 알게 해주셔서 항상 감사합니다. 예, 바빠도 단톡방에 써 따라가고 있습니다. 수익도 감사합니다. 오늘도 수익 매도 이어갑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수익으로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예, 오늘도 수익 주셔서 고맙습니다. 돈 버는 재미가 쏠쏠하다고 합니다. 자, 신입생 인사드립니다. 함께 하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완료. 네. 자, 댓글들 보고, 예, 갔고요. 자, 무손절 방목매매법을 소, 소개합니다. 무손절 방목매매법을 공부할 분은 공포와 탐욕을 버리고 편안하고 안전한 아래 매매법으로 자립을 하는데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무손절 방목 분할 매수는 주식은 매수하면 빠질 확률이 더 높아서 빠지면 이 차, 삼 차 매수하는 방식으로, 오르면 좋지만 빠지면 이 차, 삼 차 매수 빠른 수익 전환을 하는 좋은 방식입니다. 방목매매는 비중을 작게 해서 이백 종목도 보유하므로 분할 매수와 비중을 지켜야 합니다. 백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 프로젝트. 백만 원으로 사 년 만에 천만 원을 만들었고, 천만 원으로 사 년 만에 일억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일억으로 사 년 만에 십억 만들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자산이 일억 육천 가까이 되죠. 백만 원이 매일 오 퍼센트씩이면은 사 년 뒤에 천만 원, 또 사 년 뒤에 십억, 또 사 년 뒤에, 아, 일억, 또 사 년 뒤에 십억이 됩니다. 자, 일별 수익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좌가 여러 개가 돼가지고요. 이십칠 일까지 팔십이만 원 가까이죠. 자, 이쪽 계좌는 백십일만 원. 네.
이쪽 계좌는 삼십일만 원대, 이쪽 계좌는 칠십삼만 원대, 예, 만 이천 원대, 오십삼만 원대, 이만 칠천 원대. 자, 종목별, 어, 이 거래일, 최근 이 거래일 수익을 보겠습니다. 유월 이십육일, 예, 오 퍼센트 이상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월 이십칠일 동성화인텍 육 퍼센트대, 자, 한세실업 육 퍼센트대, 플레이디 십삼 퍼센트대, 세아제강지주 칠 퍼센트대입니다. 유월, 유월 포착 종목 오 퍼센트 이상 수익 인증입니다. 삼성중공업, 에스티엑스중공업, 에스티아이, 브이티지엠피 십사 퍼센트대죠. 에, 에이피티씨 네, 십 퍼센트대죠. 아이센스 십이 퍼센트대죠. 경동나비엔 구 퍼센트대죠. 현대코퍼레이션 십삼 퍼센트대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네, 기술적 분석 스스로 하셔야 되고요. 무손절 방목 삼 대 삼 대 삼 매매법입니다. 총비중 일 점 육 퍼센트로 하고 있습니다. 삼 퍼센트까지는 가능합니다. 자, 일 차는 일 점 육 퍼센트에 영 점 오, 이 차 영 점 오, 삼 차 영 점 육. 네, 그렇게 하고 있고요. 백 퍼센트로 봤을 때 일 차 삼십 퍼센트, 이 차 삼십 퍼센트, 삼 차 사십 퍼센트가 투자가 됩니다. 그리고 이 차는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지지시에, 삼 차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지지시에 진입을 합니다. 매도도, 매도법은 두 가지인데요. 보유기간 일주일 후 수익시 매도하거나 매일 올리는 방목 일지에서 매도 종목을 보고 매도를 하면 됩니다. 손실 대응 이렇게 하면 되고요. 종목은 원바이오젠, 덕신하우징, 에이치에스디 엔진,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네. 아, 참고하시고요. 매, 항상 종가 매매를 원칙으로 합니다. 급등 시에는 구 퍼센트대, 십구 퍼센트대 분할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바이오젠 일봉 차트입니다. 네, 정배열이, 네, 정배열이 시작되면서 상승 조정, 상승 조정, 그죠? 상승 조정, 상승, 예, 여기는 기간 조정이죠. 박스권이죠. 박스권. 예, 박스권입니다. 기간 조정을 하고, 예, 양봉, 양봉, 십일선에, 예, 십일선에 닿으면서 양봉이 나오고 또 양봉이 나왔죠. 예. 자, 이 시점에, 예, 포착을 해봤고요. 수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의 수급이 아주 상당하고, 예, 기관도 수익이, 수, 기관의 수급도 아주 좋습니다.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바이오젠 장중 신고 오십이 주 신고가 돌파. 네, 신고가 돌파는 예, 뭐 호재라고 보면 되겠죠. 컨센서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목표주가 삼천사백 원, 매출액이 해마다 증가, 영업이익도 해마다 증가하고 있죠. 자, 덕신하우징 일봉 차트를 보겠습니다. 자, 저 역배열이 되다가 정배열로 바뀌면서 이렇게 상승을 했죠. 쭉 상승을 했죠. 어, 자, 여기서 상승 후 조정, 상승, 상승 횡보, 상승, 예, 상승 후 조정, 그죠? 다시, 예, 양봉이 나왔습니다. 이 십일 선에, 예, 다음에서 양봉이 나왔죠. 수급을 보겠습니다. 기관의 수급 좋고요. 예, 외인도 삼십칠만 주나 들어왔습니다. 유월 이십칠일. 네, 아주 좋습니다. 자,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K모듈러 기업 세 곳, 천이백조 규모 우크라이나 재건 수혜랍니다. 자, 예, K모듈러 조립식 건축 관련 투자 유망 종목으로 덕신하우징이 포함된 세 개사를 제시했습니다. 네. 자, 분석이 이렇게 나왔죠. K모듈러 기업에 주목해야 된다는 분석이 나왔죠. 자, 컨센서스 매출액이 해마다 증가하고 있고요. 영업이익이 해마다 증가하고 있죠. 자, 현대일렉트릭 일봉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배열이 시작되면서 이렇게 상승을 했죠. 예, 저희도 지금, 예, 수익을 보고 또 매도하고 또 수익을 보고 그러고 있습니다만, 예, 수익을 보고 이렇게, 예, 조정을 받을 때는 매도하고 쉬어야 되죠. 매도하고 쉬고 또 상승 조정, 예, 예, 상승 횡보, 상승 조정. 그 다음에 십일 선에 닿으면서 역시, 예, 아래꼬리 달린, 예, 캔들이 나왔죠. 네. 예. 자, 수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의 수급이 아주 좋죠. 기관의 수급이 아주 좋습니다. 예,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일렉트릭, 미국, 유럽에서 이천오백억 수주, 예, 신재생에너지 산업 성장세 본격이랍니다. 네. 예, 친환경 전력기기 대규모 수주에 성공. 예. 예, 참고하시고요. 컨, 예, 컨센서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주가 육만 사천오백 원. 매출액이 해마다 증가하고 있고 영업이익이 해마다 증가하고 있죠.
에이치디, 에이치에스디 엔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봉 차트입니다. 자, 자, 여기 역배열에서 상승 후 정배열로 바뀌면서 상승 후 조정, 그죠? 여기 좀 횡보를 하였습니다. 여기 조정을 좀 받았죠. 예, 조정받고 약상승 또 조정받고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상승을 하죠. 이 눌, 이 이평선이, 예, 수렴을 하고 다시 확장을 하는 겁니다. 수렴. 이 붙는 걸 수렴, 가까이 모이는 걸 수렴이라고 하죠. 예, 두 개의 이평선이 수렴을 하고 다시 확장을 했죠. 예, 그러면서 에, 상승을 하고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이죠. 여기서 에, 아래 꼬리에 달린, 자, 여기 십일선에 맞고, 예, 양봉이 나오고 다시 아래 꼬리 달린 음봉이 나왔죠. 예, 이건 아래 꼬리가 기니까 양봉으로 봅니다. 음봉이지만. 자, 자, 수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인의 수급이 아주 좋죠. 최근 외인의 수급이 좋습니다. 기관의 수급도 아주 좋다고 봐야죠. 예, 이런, 이런, 이런 거는 페인트로 보면 됩니다. 예, 파는 것처럼, 예, 해야 되니까요. 예, 파는 것처럼 하고 또 사고 그러죠. 네. 자, 뉴스를 보겠습니다. 에이치에스디 엔진 오십이 주 신고가 경신, 예, 디엔에프 엔진 증가 수혜를 온전히 받는답니다. 자, 수주는, 예, 예, 이천이십이 년 매출의 이백삼십일 퍼센트랍니다. 예, 이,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말 수주 잔고는, 예, 매출의 삼백이십육 퍼센트에 달해, 예, 예, 상당하죠. 자, 수주 잔고는 조선사로 치면 육 년치에 가까운 수주 잔고랍니다. 향후 실적 상승 편안히 지켜볼 수 있음이라고 분석하며 목표주가 만 이천 원을 제시했습니다. 자, 컨센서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주가 만 이천칠백오십 원. 매출액이 해마다 증가하죠. 영업이익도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예, 무료 카톡방에 오시면은, 에, 종목 포착을 훨씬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한 열 종목 내외를 포착해드리고 있고요. 매일 하고 있습니다. 수익도 매일 사 퍼센트대, 오 퍼센트대, 에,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대 수익을 매일, 에, 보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에, 카톡 주시면 누구든지 다 초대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